어차피 뭐 같이 술 한잔 하면 되지.
가야지. 해.
여기 앉으세요, 작은아버지 여기. 연기 나니까 이리 오세요. 여기 앉으세요.
소리 듣다가 조금만. 아니 그래.
어? <laughs> 야, 술, 참.
맥주인 줄 알고.
술 안 먹는 사람이야?
그럼 술 좀 마.
해삼,
해삼.
광어회,
광어회.
꽃게는 속은 거, 속어서 사시오. 대하, 삼겹살.
자널 좀 많이 샀어?
왜 안 나오고 그래요?
빨리 나오시오.
뭐 나와 뭐.
아, 또 매운탕집 차려도 되겠다.
영상 같이 그냥.
차려줘.
그래?
응, 차려줘.
어중 맛집 매운탕.
땅콩.
아, 그래도.
우리 타운은 개 안 가져가니?
뭐야?
여기 해먹고.
개.
아유, 살도 없는 게 뭐.
덜어줄게.
내 우렁 잡으러 갈라고 진짜? 내일 가야지.
예.
아, 높어, 걔가.
초장. 찾을 때는 의자리 이거
누나 초장 어디다 놨지? 하나 또 내가 사왔잖아.
식탁 위에?
응.
간절하다 그죠?
조용하니 좋구만.
한별이 하늘이 정현이하고 다 안 오니까.
이번에 애들이 하나도 안 와.
그래서 애기들이?
아, 많이 잡혀.
어찌 엄마는 밥 안 주지?
어?
아까 밥 먹을 사람 했는데 엄마가 손 안 들었잖아.
엄마 이거 아들 거 먹어.
다 갖다 줄게.
아유, 매운탕집도 잘하네.
맛있다.
여기다 원래 산초 이파리 넣는 거야, 이거. 산초? 여기다 산초 이파리 넣으면 확실히 틀려지지. 응? 뭘 또 제조하는데.